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앞서서 네모를 그리는 몇 가지 방법에서 우리가 이 네모들을 그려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어, 심화 과정 해야지. 심화 과정 언제나. 그러면 어, 네모에서 안에 네모를 한 번씩 더 그리는 이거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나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이 이제 고민을 하는 거지. 우리가 지금 이미 그려놓은 네모가 있고 뭐 없다고 생각해도 되고 있다고 생각해도 되고 일단 있는 상태에서 한번 그려봅시다. 근데 이 네모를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되나? 어, offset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아직 요거 지우는 거 안 배웠어요. 그쵸? 우리 trim이라는 걸로 지우는 건데 요거 안 배웠죠? 그러면 offset으로 하기가 좀 그렇지 않나? 아닌가? 이렇게 작은 거를 그리고 offset을 하고 여기다 라인을 또 붙여도 되고, 그쵸? 뭐 방법은 많이 있으니까. 아, 그러면 좀 전에 rectang도 배웠는데 rectang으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해보시면서 교수님이랑 한번 심화 과정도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 rectang으로 해봅시다. 아까 우리 rectang 연습했잖아요. 자, 자, 화면 이렇게 하나만 크게 해보고, 자, rectang R E C T A N G 치고 엔터 치신 다음에 우리 이미 OSNAP에서 end point 잡아놨어요. 그쵸? 그러면 end point로 이렇게 가서 클릭. 자, 그러면 여기를 기점으로 내가 지금 음, 네모를 그릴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쵸? 그러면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마우스를 옮겨 놓고 여기에 보면은 하나의 사이즈가 이천이백오십에 이천이백오십짜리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해놓고서 한번 해봅시다. 요렇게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마우스를 해놓고 골뱅이, 그쵸? 골뱅이 이천이백오십, 이천이백오십. 자, 여기 지금 화면에 숫자가 떴어요. 그리고 엔터를 하시면 어? 위로 올라갔다. 이상하네. 왜 위로 올라갔지? 내려야겠는데. 내리는 거 아직 안 가르쳐 줬는데. 그쵸? 그럼 다시 이쪽에 또 해볼게요. 다시 rectang 엔터. 밑에를 한번 찍어봅시다. 밑에 놓고 이쪽으로 마우스 놓고 골뱅이 이천이백오십, 이천이백오십 엔터. 어? 얘는 제대로 그려졌다. 그죠? 그럼 다시 이쪽도 해볼게요. 자, 같은 명령 반복하니까 스페이스바. 자, 끝에가 잡히고 마우스를 이렇게 펼쳐놓고 골뱅이 이천이백오십, 이천이백오십. 어? 또 저쪽으로 갔다. 왜 그러지? 이상하네. 그럼 또 이쪽도 해봅시다. 자, 엔터 치시고 여기다 놓고 골뱅이 여기, 여기 가고 싶은 방향으로 놔두고 골뱅이 이천이백오십, 이천이백오십 엔터. 헉! 이상하죠? 얘 하나는 제대로 됐는데 얘네는 다 이쪽으로 붙었단 말이야? 이게 뭐지?
어? 아, 아시겠어요? 뭐가 다른지? 아, 그러고 보니까 얘는 내가 어디다 놓든지 간에 골뱅이를 인식을, 요게 이제 앞에 있는 게 X축, 뒤에 있는 게 Y축이거든요. 그냥 내가 찍은 점에서 엑스와이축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우측 상단으로만 네모를 그리는구나 알 수 있죠. 어허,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자, 어떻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 무브 배우겠습니다. 무브. 자, 무브를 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어요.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정상적인 명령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클릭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클릭해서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화면에서 얘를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지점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쪽을 잡고 당기면, 오, 당긴 대로 형태가 이상해졌어요. 컨트롤 Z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클릭하고 가운데 점을 잡고 당기면 어, 이쪽으로 스트레칭이 된 것처럼 움직여졌어요. 어, 이건 안 되는데 컨트롤 Z 다시. 어, 지금 교수님이 아무 생각 없이 컨트롤 Z를 해버렸네. 컨트롤 플러스 Z는 어, 취소죠. 많은 프로그램에서 하는 취소, undo하고 같은 역할인데 같은 걸로 undo라고 해서 명령어 취소하는 un, undo, undo, undo라고 하는 명령어 취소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옮기라는 거야? 근데 얘는 이거 눌러서는 안 되네요. 그럼 얘는 안 되네. 컨트롤 Z. 언제 되냐면 우리 아까 여기에 하나만 해놨던 거 있거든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양쪽 끝으로 선분이 점이 나오고 가운데 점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의 선분일 때는 요거 가운데를 잡고 움직이면 무브가 돼요. 그리고 한쪽 끝을 잡고 움직이면 스트레칭이 돼요. 근데 지금 락탱처럼 묶여있는 애는 클릭해서는 어, 이동이 안 돼요. 근데 어, 그냥 클릭해서도 이동을 할 수는 있구나. 자, 이렇게 클릭해서도 요건 아시고, 그러면 제대로 무브를 한번 해봐야죠. 이에스씨 키 마구마구 눌러주시고, 자, 무브 해봅시다. M O V E 엔터 치시면 객체 선택, 이동할 객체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동할 객체, 객체 선택 클릭. 그러면은 또 선택하려죠. 여러 개 선택해도 돼요. 근데 하나만 해봅시다. 이번에 선택을 했어. 그러면 나는 이것만 옮길 거야. 그럼 나 선택 완료했어요. 그리고 엔터를 한번, 스페이스바죠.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기준점을 지정을 하래요. 자, 아, 무브는 어느 기준점이 있어야 되나 보지? 자, 일단은 아주 쉽게 왼쪽 상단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뭐라고 나오죠? 두 번째 점 지정, 옮길 곳을 지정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를 클릭. 어, 옮겨졌어요. 그쵸? 그리고 명령어 빠져나왔어요. 그럼 얘도 한번 해봅시다. 같은 명령어 반복하는 거는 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누르면 되죠.
스페이스바 클릭하시고 어, 더 선택할 거 없으면 스페이스바. 이번에는 기준점을 어딜 잡아야겠어요? 여기로 옮길 거니까. 얘를 잡으면 안 옮겨질 건데, 그쵸? 여기를 잡고 여기다 옮겨야죠. 쉽죠? 어, 무브는 해보니까 클릭 클릭해서 옮기고 나면 명령어가 다 자동으로 종료가 된다. 그죠? 그럼 얘를 한번 해봅시다. 자, 무브 똑같이 엔터 한번 더 치면 된다 그랬어요. 스페이스바 클릭. 객체 선택 하신, 이번에 두 개 해볼까요? 얘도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엔터 누르고 기준점 잡고 옮기면 어때요? 같이 옮겨졌죠? 아, 이렇게 옮길 수 있구나. 자, rectang으로 한번 해봤어요. rectang으로 해보면서 우리 보너스로 무브라는 애 같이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offset으로 해볼까요? Offset으로? 좋아. Offset으로 해봅시다. 자, offset으로 해볼 건데 아까 그려놓던 네모 중에 가운데 네모, 우리 이제 rectang으로 그렸던 거잖아요. 얘는 offset이 안 돼요. 어? 왜 안 된대요? 한번 해볼까요? 어, offset이 안 된다는 게 정확히는 우리가 원하는 형태를 못 한다는 거지 안 된다는 게 아니야. 한번 offset 해볼게요. O F F S E T 엔터 하시고 천만 해볼까요? 천만 해보면 아까 교수님이 얘는 닫혀있다 그랬고 얘는 하나씩 따로 놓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offset으로 얘를 클릭해서 offset을 하면 어때요? 어, 네모 이거 자체가 offset이 되죠. 여러 방향으로. 그죠? 안으로도 당연히 되겠지. 근데 더 안 되는, 안 되는 순간이 있어요. 더, 더 작은 네모를 못 만들 때. 아, 그럼 얘는 어떨까요? 얘는 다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따로. 음. 아, 그럼 이제 알겠어요. 차이점을. 아까는, 아까는, 자, 얘는 묶여 있었던 성분이잖아요. 묶여 있었던 성분은 offset도 묶여서 된다. 그쵸? 근데 묶여 있지 않은 성분은 그 하나의 오브젝트라고 표현하거든요. 하나의 오브젝트가 각각의 명령을 받아들여서 offset에서도 하나씩만 되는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 아, 우리가 연습을 해보니까 화면이 너무 지저분해졌어요. 잠깐 여기서 잠깐 erase 배우고 갈게요. 자, erase. Erase는 지우다라는 뜻이죠. 자, 지우개. 자, 지우개인데 지우는 방법도 여러 개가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냐? 명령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지우고 싶은 거 클릭한 다음에 화면에서 여러분 키보드에서 delete 키 있잖아요. 그거 누르면 지워져요. 이것도 지우, 이것도 erase야. 근데 보시면 누르고 delete 눌렀더니 여기 erase 네 개 찾으면 나왔잖아요. 아, 이렇게 erase를 쓸 수 있구나. 한번 해보세요. 아무 명령어 없이 그냥 클릭 지우고 클릭 지우고 클릭 지우고 지워지죠. 자, 이렇게 지우실 수 있고요.
어, 제대로 명령 한번 써볼까요? E R A S E 엔터 치시면 erase 객체 선택이라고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이 객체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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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하면 클릭한 애들만 지울 수 있어요. 다시 해볼까요? 클릭, 클릭, 엔터. 클릭한 애들만 지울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 개 선택하고 싶다? 자, 엔터 치시고 아무데나 클릭하셔서 이렇게 하면 여러 개를 지울 수 있어요. 아무데나 클릭하시고 이렇게 하면 여러 개를 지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봅시다. 나는 여기서 얘만 지우고 싶어. 얘만. 얘만 지우고 싶은데 아무데나 클릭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 얘가 아니라 다 지워진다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지워야 되나? 자, 이럴 때는 어, erase에 주의해야 될 거는 마우스 오른쪽 왼쪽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마우스를 클릭해서 왼쪽으로 가면 마우스가 지나가는 애들은 다 지워져요. 근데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오른쪽으로 가면 그 내 마우스 포인터 이 사각 박스 안에 다 들어온 것만 지워져요. 무슨 차이냐? 잘 보세요. 화면 키워서 조금 키워서 자, 마우스를 찍고 왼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더니 어때요? 이 포인트에 닿는 애들, 지금 이렇게 닿죠? 닿는 애들은 다 지워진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네모, 여기 있는 네모 다 지워진다고 표시가 되고 있죠. 근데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가면 포인트에 닿아도 지워진다고 안 돼 있는데 요 네모 안에 완전히 들어가니까 쟤만 지워진다고 표시가 뜨죠. 그죠? 그래서 close 방법, 윈도우 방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냥 왼쪽 오른쪽으로 외웁시다. 그러면 마우스를 아 마우스를 클릭해서 왼쪽으로 하면 이 점선이 지나간 요 색깔이 나오는 여기에 그냥 닿기만 해도 다 지워지는구나. 닿기만 해도. 그죠? 근데 마우스를 오른쪽 하단으로 내리면 닿기만 하는 건 안 지워지고 요 박스 안에 다 들어가야지만 지워지는구나. 알 수 있죠. 그쵸? 와, 재밌는 거 배웠다. 그러면 선택해서 하는 건요? 선택해서 하는 건 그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선택해서 지울 뿐이지. 근데 이렇게 선택해도 뭐 이렇게 선택해도 오른쪽으로 선택하면 얘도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건 안 지워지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자, 그래서 erase는 E R A S E 단축키 뭐 E 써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한번 싹 지워봅시다. 그래서 우리 네모 상태로만 한번 다 만들어줘 보세요. 자, 그랬더니 이렇게 됐다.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직 줌을 안 배웠으니까 교수님이 좀 전에 아무 생각 없이 줌을 했는데 그냥 마우스 포인트 움직여서 줌 하시는 것까지만. 자, 그리고 여기까지 했어요. 그럼 offset으로 한번 그려봅시다. Offset으로. Offset을 어떻게 그리는 거야? Offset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띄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천이백오십을 가볼까요? 자, offset 자, 이천이백오십 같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천이백오십, 여기서도 이천이백오십, 여기서도 이천이백오십을 했더니, 그리고 엔터 한 번 더 치면 명령어 빠져나오죠? 이에스씨 눌러도 되고. 그랬더니 형태는 어, 비슷한데 뭐가 달라요? 여기하고 여기에 선이 없어야 되는데 얘는 있네. 어떡하죠? 이제 trim을 배울 거예요. 얘는 자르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자르는 애냐? 무엇을 기점으로 어떤 걸 자르겠다라는 명령어를 쓰는 애거든요. 한번 봅시다. 자, trim, T R I M 치고 엔터 치시면 자를 객체를 선택하거나 Shift 키를 누른 채로 선택하여 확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그냥 따라해 보세요. 마우스 여기다 놓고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오! 다 지워져 버렸다. 그쵸? 자, 명령 취소해 볼까요? U. 여기 명령 취소 U 나오잖아. U, U, U. 아, 이렇게 하는구나. 자, 그러면 요거 가운데 것만 지우면 되면 내가 클릭하고 지나가고 클릭하고 지나가면 되겠네요. 됐네. 그쵸? 아, 그러네. 그럼 다시 U, U. 그럼 어떻게 해볼까? 이렇게도 해볼까? 클릭, 선택, 클릭, 선택, 클릭, 선택, 클릭, 선택. 아, 지워진다. 그죠? 다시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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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Undo 하니까, undo 하니까 되돌아오기, undo 안 하면 잘라지기. 아, 그렇구나. 쉽죠? 더 디테일한 trim은 다음에 다시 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요 trim까지 요렇게 선택, 지나가고, 선택, 지나가고. 여기도 뚫을 수 있겠네요. 이렇게 클릭, 클릭. 와, 쉽다. 그쵸? 자, 서브 메뉴 더 있지만 안 한다 그랬어요. 안 한다 그랬고, undo 할 때마다 U 칠 때마다 명령 취소, U 칠 때마다 조금 전 상태로 돌아오죠. 난 이거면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종료. 자, 우리 명령어 몇 개 더 배우기는 했는데, 그쵸? Move 배웠고, 취소하는 거 undo 배웠고, erase 배웠고, trim 배웠고, 배우긴 했는데 앞에서 한 거에서 응용하는 모드로 우리가 요, 요런 모양까지 해봤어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근데 방금도 이제 trim에도 서브 메뉴가 많은데 교수님이 말씀 처음에 말한 것처럼 서브 메뉴는 나중에 하겠다. 여러분들이 조금 익숙해지면. 그래서 지금 trim에서 그냥 쓱쓱 지나가면 잘리는 형태로 한번 해봤습니다.